어디 있어 또 사막? 어디? 어 진짜네. 가짜 사막. 아, 도마뱀이야! 어디? 저기 뱀인 줄 알았는데 도마뱀이야. 아빠 여기 도마뱀. 진짜 도마뱀. 아빠 진짜 도마뱀. 오, 이건 뭐지? 아빠 이건 뭐야? 잠깐만. 아빠 이건 누구야?
얘네 막 두드리고 그러면 안 돼. 얘네 스트레스 받아.
아니 그러니까 얘는 뭐 얘, 아, 얘 잠겨있어 다.
얘도 도마뱀이야.
그래?
응.
근데 지금 자고 있어서 잠겨 있는 거야? 아빠 그런데 어디 있어? 바퀴벌레. 진짜야?
비, 비단벌레.
아니. 비당 몰래?
비단.
어 장수풍뎅이다! 안에 있는 거야? 어 장수풍뎅이! 어 그러네 꼭 장수풍뎅이. 어 헤어플래시 사슴벌레 장수풍뎅이. 사... 와 코카토스까지! 저거 코카토스도 있어.
안에 있는 거니까
어? 어제 진짜네 코카토스? 헤어플래시 사 메탈리포 가위 사슴벌레. 오! 이게 사슴벌레 원 메탈리포 가위 사슴벌레. 으이씨 또. 예. 아빠 저거. 어 요거 뭐지? 아 얘 물방개 여기 있다.
아빠
어, 어떻게 알았어?
책에서 봤어. 어 물고기.
물방개.
여기 있어.
응.
아빠가 알려줬잖아.
음.
얘는 누구지?
아무것도 없는데?
여기 얘야. 혹시 얘 하늘도?
아니요.
아빠 얘 하늘도 맞지? 아니야.
반딧불.
반딧불. 어디 있지 반딧불?
아빠 왕자
반딧불이 왜 없어?
아빠 왕장 추풍댕이 얘야?
반딧불이 왜 없어? 왕장수풍뎅이야? 헐. 나 얘 좋아. 그 왕, 왕 사슴벌레 얘?
장수하늘소 아니야?
장수하늘소.
바퀴벌레.